10개년 기출 어휘 총정리 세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는 그죠? 말해집니다. 뭐라고? 그죠? 부정확하다죠. 원래 exact한 뭡니까? 이게 정확한이고, 그죠? 앞에 부정에 in이 붙어서 부정확한, 그죠? Precise가 뭐다? 정확한, 그죠? Imprecise가 부정확한, 부정확한 과학이라고 말해집니다. 그죠? 그녀는 implicit, 그죠? 절대적이란 말이죠. 절대적인 신뢰를 보냈다. 그녀의 스태프에. 그러니까 implicit 뜻이 뭐다? 절대적이란 단어를 가지고 또 뭐가 되다, 그죠? 또 뭐가 된다? 내포, 암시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 능력, 듣는 청취 능력이라는 것은 이다. 뭐 한다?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그죠? 그 선생의 역할에서 내포되어진 거다. 그죠? 이 프로그램은, 그죠? 뭐 한다? Integrate 하면 뭐가 된다? 통합하다. 그죠? 합쳐져 있다. 너의 존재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와, 그죠? 이 프로그램은 그죠? 통합되어 있다. 실제적인 경험은, 그죠? Integral, 그죠? 필수적인, 그죠? 그 과정에 필수적인 것이다. 그죠? 그 편집자, 그 신문의 편집자는, 그죠? Condemn합니다. 비난하다죠. 그죠? 비난을 받았습니다. 뭐 때문에? 부족하다고, 그죠? 진실성, 온전함. 그죠? Integrity 하면 진실성, 온전함이 되겠죠. 그죠? 요 세 개의 단어를 좀 기억해 주시고, 그죠? 얘는 뭐라고? 통합하다. 얘는 필수적인 완전한. 그 다음, integrity는 진실성, 온전함이 된다는 거죠. 좀 비슷한 듯 다른 듯, 그죠? 기름 유출은, 그죠? 가지고 있습니다. 재앙적인, 그죠? 파괴적인 영향, have 이죠, 그죠? effect on 어디에? 그 산호초의, 그죠? 에 대해서 어디에 있는? 대양에 있는 파괴적인, devastating, 그죠? 파괴적인, 재앙적인, 그죠? 당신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언어든지 네가 원하는. 이용하다 말이죠. Deploy 첫 뜻이 뭐다 그래? 이용하다, utilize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그죠? 또 그 나라는 결정했습니다. 군대를 배치하다 말이죠. 그죠? arrange, 배열하다, 배치하다 뜻으로도 뭐가 한다? Deploy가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 뭐라고? 하나 이용하다, 하나 뭐다? 배치하다, 배열하다. 그죠? 이 하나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는 것을 같이 보시면 좋겠다. 그죠? 그 버스는, 그죠? 뭐 한다? 뭐 한다? Deviate, 그죠? 벗어나야 한다. 뭐로부터? 정규적인 그 길로부터. 무엇 때문에? 뒤에 because of니까 명사라는 그죠? 그 길의 폐쇄 때문에 벗어나야 한다. 그죠? Deviate, 벗어나야 한다. 회피해야 된다. 그죠? 사랑하는 사람은 derive가 뭐다? 끄집어내다죠. 그들의 즐거움 뭐로부터? 그들의 불행으로부터. 그래서 그죠? 사랑하는 사람은, 그죠? 같이 있어서 불행한 것도, 그죠? 같이 있으면 뭐가 된다? 행복해지는, 네, 그런 것이 아닌가, 그죠? 연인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거기 곧 또 연인이고, 그죠? 네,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그것은 뭐 한다? 위험에 처하게 된다. In peril, 그죠? 또 뭐다? In danger. 위험에 처하게 한다. 성공. 어떤 성공? 그 기업의 성공을 위험에 처하게 한다. 위태롭게 한다. 그죠? 우리는 단지 discern이 뭡니까? 구별하다. 집을 멀리서 집을 구별할 수 있다. 보다 distinguish 쓸 수 있죠. 그죠? 구별하는 단어. 그죠? discern, distinguish. 뭐가 된다? 구별하다. 그죠? 우리는 subscribe 뜻이 뭐가 됩니까? 구독하다, 시청하다죠. 시청하다 되고 또 뭐가 됩니까? 구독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 그죠? 근데 prescribe보다 처방이죠. 처방. 처방하다. 그죠? 규정하다. 그죠? Proscribe는 그죠? 뭐 한다? 금하다, 금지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뭐 한다? 몇 개의 스포츠 채널, 그죠? 우리 TV에 보면은 스포츠 채널 몇 개는 더, 그죠? 돈을 더 내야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다? 그런 채널을 뭐 한다? 시청한다. 그죠? 구독해서 시청하는 거죠. 그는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죠? 그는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처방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당신에게 뭔가를, 그죠? 그 감기에 대해서. 정부의 주류 판매는 정부는 뭐 한다? 금하지 않았다. 그죠? 주류, 알코올, 비우리, 알코올, 주류죠. 알코올 음료수니까, 그죠? 그러나 그들은 뭐 했다? 포스터 붙여놨다. 그죠? 경고 문구를 붙인다. 어디에? 알코올 가게에. 술 마시면 안 돼요. 그죠? 금지하는 게 안 낫나? 그죠? <laughs> 자, subscribe는 구독하다, 가입하다. 그죠? prescribe 처방하다, 규정하다. prescription이 처방 혹은 처방전이죠. 그죠? 이거 의사에게 이거, 약사에서 약을 사고, 그죠? Proscribe는 뭐다? 금하다, 금지하다. 그 검사는, 그죠? 뭐 했다? 최선을 다했다. 뭐 하려고, 그죠? 약화시키려고. 그 신뢰, 그 증인의 신뢰를, 그죠? 약화시키려고. 반대 증언을 하는 모양이다. 그죠? 그것은 필수적이고 의무적이고 강압적입니다. 모든 운전자들이, 그죠? 헬멧을 써야 되는 것은 의무, 필수다. 그죠? 강제적인, 의무적인, mandatory나 obligatory. 요 동의어들도 같이 기억하시는, 이건 뭐 그 동의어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문제라서 이 문제는 오면, 그죠? 꼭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그죠? 실현 가능한 것이 아니다. 이게 feasible 하면 실현 가능하죠. 실현 가능한, 그죠? 가능한 거, 그죠? practicable, 그죠? viable. 관리하는 것이 그 비즈니스를 파트타임 그 고용의 기준에서, 그죠? 그 사업을 관리하는 것은 실현 불가능하다. 그죠? 그 공장은 더 이상 경제적으로 실현 불가능하다. 성공할 수가 없다. 그죠? 실현될 수가 없는 공장이다. 이 동의어들 함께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선지에서 나왔던 문제 나왔던 단어들이 다른 단어, 그 단어들의 동의어들이 다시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동의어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것보다 수능 단어 2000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수능 단어를 기본적으로, 그죠? 하시고 수능 단어 2000은, 그죠? 저 네이버 밴드 독해의도 공책에 있으니까 다운받으셔가지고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